네, 반갑습니다. 5월 9일 휴마시스 바이오스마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가 또 한 번의 공급계약 체결 공시를 냈어요. 공시를 냈는데 조달청이랑 지금 계속 정정 공시를 내면서 금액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밑으로 질질 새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지금 지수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이 돼요. 원래 여기서 지지를 받고서는 오늘 살짝 올랐거든요. 오늘 살짝 올랐다가 떨어졌어요. 올랐다가 떨어졌는데 지수가 지금 하락하면서 이게 여기서 지지를 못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하락하면 위험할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 결국에는 여기 저점까지 지금 다 왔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서 분명히 지지를 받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시 반등을 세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여기에서 위로 아래로 흔들면서 여기에서 지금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지수의 상황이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조금씩 내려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수보다는 지수는 세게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수보다 세게 안 빠졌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서 언저리, 이 언저리에서 지지를 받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반등 칠 때에는 한 번에 여기 있는 매물대 잡아먹으면서 쭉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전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악재성 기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계속 매출액 영업이익 잘 나온다는 지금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는 계속 공급 계약 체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시를 계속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매출액이 계속 잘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매출액이 계속 잘 나오는 회사인데 계속 밑으로 질질 새고 있다는 건 지금 세력들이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려고 밑으로 계속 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종목은 올라간다고 판단이 돼요, 저희 개인적으로 생각은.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손절치지 마시고 그냥 끝까지 끌고 가셨으면 좋겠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전체적인 종목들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타셔도 지금 웬만한 종목, 올라가는 종목 단타로 먹지 않으면 다 떨어져요. 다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평단가를 조절하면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을 평단가를 조절하면서 끌고 가시는 게 좋지, 지금 새로운 종목을 타봐야 거기에서 또 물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들고 계신 휴마시스 아니더라도 지금 가지고 가시는 종목들을 평단가를 조금 밑으로 내려놓으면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엔 지수가 반등치는 시점에서는 전 종목들이 다 위로 상향을 다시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자리는 현재 평단가를 조절할 수 있는 자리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단가, 여기 꼭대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무조건 평단가를 조정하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지금 2만원 선까지는 버틸만 해요, 여러분들. 2만원 선에서 지금 14,000원, 11,000원대까지 빠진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는 버틸만 한데, 만약에 여기 위에 2만원 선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단가를 좀 재조정하시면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습니다. 외국인이 털면서 이 종목은 위로 올렸다가 다시 밑으로 하락하는 모양을 그렸습니다. 개인이 물량을 받았어요. 기관에서 조금 의미 없는 거래량을 냈고 금융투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기타 법인, 기타 외국인은 조금씩 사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그래서 지금 외국인이 지금 조금 넘기면서 주가를 하락시켰다. 근데 결국에는 외국인이 보유 물량이 있고 결국엔 다시 들어올 거다. 지수만 반등치면 외국인은 반드시 사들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저점 잡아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지수 상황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종목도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지지라인에서 지지받으면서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일단 영업이익이랑 매출액 잘 나오는 회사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주가를 방향성을 이렇게까지 눌릴 거가 아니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세력들이 계속 주가의 방향성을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매물대가 여기에서 매물대가 안 나오기 때문에 매물대 털으라고 밑으로 계속 끌어내리다가 결국에는 여기 있는 매물대 어느 정도 먹기 시작하면 위로 세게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얘네도 평단가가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 평단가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아요, 여러분들. 계속 여기서 자전거리 하면서 평단가를 내리고 있긴 한데 결국에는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습니다. 자, 올라가는데도 한계점이 있지만 떨어지는데도 한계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만 떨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고, 저는 지금 이 자리는 평단가 조절하면서 끌고 가는 자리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여러분들 기사가 계속 좋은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좋은 기사들이 나오면서 주가를 계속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수의 하락 시점에서 마찬가지로 좋은 기사를 때리면서 계속 지수가 무너지니까 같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결국에는 지수가 반등치면 다시 반등을 칠 거고, 그 다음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밑바닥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 밑바닥까지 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밑바닥까지 온 거기 때문에 거의 다 저점까지 왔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끌고 가셨으면 좋겠다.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바이오스마트입니다. 바이오스마트도 거의 저점까지 왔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세게 올린 다음에 위로 올라가길래 매집 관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수가 하락하면서 못 견디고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거의 저점까지 왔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반등칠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이 종목도 계속 흔들면서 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2% 정도를 하락시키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거의 다 온 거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반등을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위아래로 계속 흔들긴 하지만 이 종목은 여기서 유지를 하고 다시 반등을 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이 종목도 지수가 눌렸기 때문에 조금 하락을 한 거고, 지수는 이렇게 세게 눌렸는데 세게 하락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종목도 지수보다 좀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그냥 끌고 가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일단 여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평균 단가 조정, 그리고 여기에서 꼭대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평균 단가 조정을 하시면서 끌고 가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지수가 무너지는 국면에서는 여러분들 거의 모든 종목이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면 다른 종목들 괜히 여기서 물량을 갈아타면서 여기서 손절치고 나가서 다른 종목에서 물리지 마시고, 그냥 물린 종목들 어떻게 해서든 수익권에서 탈출할 수 있게 물량을 계속 계속 밑으로 받아가면서 끌고 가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현재 자리는 지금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반등칠 가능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지지를 받는지 못 받는지까지 확인을 하시면서, 그리고 지수 상황을 체크하시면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함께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고요. 개인이 물량을 받았습니다. 기관에서도 물량을 받았고요. 사모에서 받았고 기타 법에서는 좀 나갔습니다. 기타 외국인은 뭐 의미 없는 거래량을 냈는데 결국에는 외국인이 좀 사들였다가 다시 팔고 개인이 사들였다가 다시 팔면서 주거니 받거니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엔 여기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전 매우 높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딱히 나온 기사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그렇고 전체적인 종목들이 지수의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오늘 세게 내렸어요, 지수가. 그러면 밑으로 하락하는 종목들이 나쁜 종목이 아닙니다. 영업이익 매출액이 잘 나오는 종목인데 밑으로 하락하고 있다. 시장의 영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력들의 영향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세력들이 물량을 못 모았기 때문에 하락을 시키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러면 끌고 가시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전 매우 높다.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